나훔 선지자가 이 장을 통해서 말씀하는 것은 여호와의 영광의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실 내용적으로 보면 니느웨 도성의 멸망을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단순히 니느웨 도성이 멸망을 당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니느웨 도성의 멸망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영광을 얻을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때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 일 절에 보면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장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악인을 들어서 악인을 제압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야곱의 영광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냐? 바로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들어서 지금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는 앗수르를 무너뜨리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악인을 무너뜨릴 때에 의인을 들어서 악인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악인을 들어서 악인을 무너뜨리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나훔 선지자가 전하고 있는 이 말씀은 참으로 사람들의 생각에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일 절에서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파괴하는 자라는 말씀은 바로 바벨론을 가리키는 것이고, 너를 치러 올라왔다고 하는 너는 앗수르를 말하는 것인데, 이 말을 들었을 때 니느웨 사람들은 비웃었을 것입니다. 니느웨 성은 난성공 불락의 산성이었습니다.
니느웨 성의 이 두께가 어느 정도였냐면은 마차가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요즘 말로 말하면 이 차선 도로가 되어지는 그런 넓은 도로가 될 만한 그러한 두께를 가진 그러한 도성이었습니다. 높이가 삼십삼 미터 육박할 정도로 높았고 성벽에는 육십오 미터의 망대가 천오백 개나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도시 사방에는 물이 강같이 굽이 흘러서 외부에서 침략하게 되어질 때에 그냥 들어올 수 없는 그러한 난공불락의 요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을 치기 위해서 파괴하는 자가 올라왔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러한 도성을 이제 치러 올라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훔 선지자가 뭐라고 말을 하는가? 야, 이러한 사람들이 올라왔는데 한번 힘을 내서 한번 멋있게 싸워봐라. 그래서 너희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너희의 힘을 굳게 하라. 한번 멋지게 싸워봐라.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이 무너지는 일들에 있어서 의인을 들어서 악인을 멸하시는 방법도 하나님의 방법이지만, 그러나 악인을 들어서 악인을 멸하시는 방법도 하나님의 방법인데, 악인을 완전히 멸하는 일들에 있어서는 오히려 의인을 들어 쓰는 것보다 악인을 들어 쓰실 때 오히려 완전히 악을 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악인을 멸하려고 한다면 아주 독한 마음을 먹어야 되는데, 의인은 아무리 독한 마음을 갖는다 할지라도 그만큼 독한 마음을 갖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이 악한 세력을 무너뜨림에 있어서 그 무너뜨리는 일들도 우리가 싸움을 통해서 해야 되는 방법이지만, 완전히 전멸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들을 쓰는 것보다도 악인을 들어 쓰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왼수를 내가 꼭 갚아야 된다고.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그랬어요. 원수 갚는 일들에 있어서 네가 달려들지 마라. 왜냐하면 원수를 갚는 것은 내가 할 일이다. 그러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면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오히려 원수가 굶주려 있으면 먹을 것 주고 목말라 있으면 마시게 해야 될 것이 내가 할 일이지 원수 갚겠다고 달려들지 말아라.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그랬어요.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여러분, 저는 성경의 구절 구절을 다 좋아합니다만은 특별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야곱이 죽잖아요. 그러니 그의 아들들이 요셉에게 와서 넙죽절하면서 아버지 살아 계실 때는 형들을 봐주었는데, 야, 이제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아, 우리 죽었구나. 장례 끝난 다음에 와서 납작 엎드려서 구덩이에 집어넣은 것도 잘못이고 판 것도 잘못이고 잘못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요셉이 아주 유명한 얘기를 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얼마나 멋있어요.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주변에서 막 뭐라고 해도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면 돼요. 당신이 나를 암만 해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신다. 그 하나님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결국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주변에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해롭게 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의 열매로 맺는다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갖지 아니하면 결국은 아픔만 있어요. 그 믿음을 갖지 아니하면 고통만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암만 그래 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것이야 하는 믿음을 가지면 이겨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사는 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 주변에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세력, 뭐 말로, 뭐 심지어는 뭐 행동으로 괴롭게 하는 그런 세력들이 많잖아요.
어떤 신경 안 쓸 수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이겨내는 방법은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암만 그래봐. 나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을 믿는 사람이야. 암만 나를 해하려고 해봐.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 그리고 내 삶에 오히려 생명을 구원하는 구원의 열매로 맺으실 것이야. 아멘입니까? 그, 그런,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앗수르가 얼마나 얄미웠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치실 때 어떻게 해요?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들어서 치시잖아요. 그리고 완전히 무너뜨려요. 그리고는 앗수르가 멸망을 당해요. 여러분, 그 니느웨의 멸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삼 절에 보면 그의 용사들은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새가 번쩍이고 노송나무의 창이 요동하도다 그랬어요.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문자적 해석을 하게 되면 방패 색깔이 붉은 방패라는 말도 되어지고 옷도 붉은 옷을 입고 나간다고 그러지만 학자들의 얘기에 의하면은 전쟁통에서 피가 흘려지니까 방패가 다 붉게 변해가게 되고 피투성이가 되니까 옷이 다 빨개졌다는 이야기예요. 얼마나 이 전쟁이 극렬했으면은 그 방패가 피투성이가 되어지고 옷이 벌게졌냔 말이에요. 예? 그 무사들이 군복이 그렇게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사 절에 그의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로 빨리 다니 그 모양이 횃불같이 빠르게 번개가 도다. 야, 니느웨를 침공한 이 바로 연합군, 이 바벨론의 군대가 얼마나 살벌하냐. 방패는 붉게 물들고 온 옷이 피로 물든 그 옷을 가지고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고 빨리 달리는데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게 번개 같다 그랬어요. 얼마나 얼마나 빨랐으면. 그 전쟁 속에서 나타난 예? 결과가 뭐예요? 육 절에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선교지에 가게 될 때에 꼭 앙코르와트라고 하는 예, 곳을 가게 되어지는데 그 도성 주변에 보면 뭐가 있어요? 다 강이 있어요. 그리고 강 사이에 길이 있어요. 외부에서 침략을 들어왔을 때에 그 길만 막아버리면 다 강이 있어서 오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니느웨 성이 그렇게 이렇게 되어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강들의 수문이 열려버려요. 왕궁이 소멸돼요. 주변의 사람들이 난공불락의 견관성이라고 말을 했지만 그냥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한순간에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나니까 바로 그 도성을 보호하고 방어했던 그 성벽이 결국은 홍수로 인해서 무너져 버려요. 칠 절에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왕후가 벌거벗겨서 끌려가요. 그전에는 어떤 옷을 입었을까요? 그 나라에서 가장 좋은 옷을 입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 벗겨서 벌거벗은 몸으로 질질 끌려가서 그 밑에 있는 시녀들이 땅을 치며 비둘기같이 통곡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 아름다운 영화를 쌓아놓았는데 한순간에 그 영화가 수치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망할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상세하게 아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바벨론의 군사들의 방패는 붉었다고 그랬어요. 군사들이 입은 옷도 붉은 색깔이라고 했어요. 전쟁을 인해서 이제 피바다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들이 움직이는 것이 횃불 같고 번개처럼 빠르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누비며 횃불처럼 빠르게 적을 부수고 있어요. 그들의 용사가 얼마나 얼마나 싸움을 잘했는지 적진의 한복판을 미끄러지듯이 달리며 성을 점령해요. 여러분, 앗수르의 수문이 열리고 왕국이 소멸되고 왕후가 끌려가고 그 모습을 보는 시녀들이 비명을 지른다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당시 앗수르의 군대는 아주 강한 군대였어요. 그 누구도 손을 대지 못하는 그러한 군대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싸움을 잘하는 앗수르의 군대가 바벨론의 군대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앗수르를 침공해 오는 바벨론의 군대를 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볼 수 있었습니까? 악인을 들어서 악인을 치시는 하나님. 야! 지금까지는 앗수르만이 정말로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더 큰 세력이 나타나서 무너뜨리잖아요. 이런 걸 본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세요. 힘 있고 돈 있는 사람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거예요. 우리의 정부도 보세요. 권력 있는 사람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돈 있는 사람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들의 거짓됨을 드러나게 해서 수치를 주고 하나님의 손길에 움직이는 걸 보자. 여러분, 후의 이야기지만, 예, 여러분, 바벨론이 앗수르를 침공해서 무너뜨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 십삼 절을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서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평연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니느웨 도성을 멸망시킬 것을 말씀했어요. 어디를 들어서? 바벨론을 들어서. 그런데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이 시기가 언제냐? 바로 전쟁이 일어나기 전 십 년 전의 이야기. 지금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십 년 후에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훔 선지자가 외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미래를 보라는 거예요. 오늘을 살아가고 있지만 앞으로 나타날 일들에 대해서 알라는 거예요. 이런 미래에는 아직 닥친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미래에 있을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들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니느웨는 잘 나가고 있어요. 그러나 십 년 뒤에는 어떤 존재가 되어질 것이냐? 바벨론의 멸망을 당할 존재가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전에 특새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강력했던 바벨론, 그것도 메데파사에서 무너져 버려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믿으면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는 말씀을 우리는 긍정적으로, 아, 우리의 꿈이 이루어져, 앞으로 우리가 이루어질 것에 대한 희망과 소망을 갖고 믿음을 가지면 그대로 이루어져라고 하는 긍정적인 부분도 우리가 이해하지만 오늘 성경을 보면 부정적인 것, 곧 뭐예요? 한 나라가 멸망을 당하는 것, 그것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어질 때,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게 되어지면 십 년 뒤에 이 전쟁을 통해서 지금 자기들에게 고통을 주는 앗수르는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과거도 흘러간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현재와 미래의 주인이신 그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과거를 기억하며 과거를 지나서 생각해보니 오늘이 하나님의 은혜고, 그렇다고 한다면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에 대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오늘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그 손에 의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래가 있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래가 있는 삶에 대해서 부정적이에요. 오늘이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내던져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오늘을 살아가기도 하지만 미래를 우리를 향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미래를 가슴에 담으십시오. 미래를 가슴속에 느끼십시오. 그리고 미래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누리십시오. 그걸 요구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앗수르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을 주지만 십 년 뒤에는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들어서 이 나라를 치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십 년 뒤에 일어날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의 현실 속에서 저 십 년 뒤면 망할 나라인데, 십 년 뒤면 저 무너질 나라인데, 십 년 뒤면 바벨론에 의해서 참패를 당한 나라인데 승리를 악인을 들어서 악인을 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십 년 것을 당겨다가 오늘 속에서 누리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미래를 우리의 것으로 삼아서 오늘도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